복음소식 이 강. 이 복음소식은 성경 육십육 권의 축소판입니다. 당신이 이것을 이해하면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이해한 것과 같습니다. 그 하나님이 원래 인간에게 세 가지 복을 주셨습니다. 자, 원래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세 가지 복을 주셨는데 첫 번째 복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영적인 존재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사람이 동물과 가장 큰 차이점은 사람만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구 절 말씀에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 사람은 누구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다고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흙의 형상을 입었지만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도 우리가 입었다는 것을 이 마-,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사람을 누구의 형상이라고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의 형상입니다. 자, 삼백만 년 전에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는 그 사람의 조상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진화를 거듭해서 오십만 년 전에 자바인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자바인이 또 진화를 거듭해서 이십만 년 전에 네안데르탈인이라는 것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이 네안데르탈인이 진화를 또 거듭해가지고 삼, 사만 년 전에 지금의 우리 사람인 호모사피엔스로 진화가 되었다라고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도대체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천구백이십사 년경에 발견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발굴한 얼굴뼈의 화석입니다. 그리고 무릎뼈들입니다. 그래서 이 얼굴뼈와 무릎뼈, 뭐 몸통에 있는 것을 갖다가 조합을 해서 어떠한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아마 생겼을 것이다 라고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게 바로 모형 상상도입니다. 사람은 사람 같기도 하고 걷기, 걷기도 하는데 생긴 거는 완전히 뭐 원숭이나 뭐 이런 거 같이 생겼죠? 자, 발견자가 누구냐? 바로 요한슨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른 후에 요한슨이 루시라는 그 직립보행의 증거로 제시한 무릎 관절은 유골들의 발굴 지점으로부터 칠십 미터 하부 지점에서 발굴을 했고, 또 다른 뼈들은 삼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서 발굴한 것들을 한 장소에서 발굴한 것처럼 조립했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 말씀이 뭐냐면은 쉽게 말씀드리면은, 자, 오금동에서 이 뼈를 하나 발굴을 했습니다. 그런데 길동에 있는 뼈를 갖다가 이렇게 오금동으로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압구정동에 있는 뼈를 갖다가 이 오금동으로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 하나의 조합을 만들어서 모형을 만든 겁니다. 이게 바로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는 바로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뼈가 한 곳에서 발굴해가지고 모형을 만들어야지, 여기저기서 찾아가지고 한 곳에서 만들어 발굴했던 것처럼 이 거짓말을 해서 발표를 한 것입니다. 이거 자체가 거짓말입니다. 자, 영국의 저명한 진화 해부학자 주커만 교수는 십오 년간 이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의 뼈들을 면밀히 분석을 했습니다. 분석한 결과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인간의 조상이 아니라 원숭이다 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 시카고 대학의 저명한 인류 해부학자인 옥스나드는 이 뼈들을 갖다가 컴퓨터를 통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절대 두 발로 서서 걷지를 않았고, 사람이나 원숭이하고는 다른 그 원숭이하고 좀 비슷한 친척이죠. 오랑우탄과 유사한 동물이다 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 영국의 저명한 인류학자인 와이너는 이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의 두개골을 종합 분석한 결과 침팬지와 유사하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 결론은 인간의 조상이 아니고 바로 유인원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원숭이나 오랑우탄, 침팬지, 이거를 바로 유인원이라고 하는데, 이 바로 유인원이다라는 결론입니다. 바로 인간의 조상이 절대 아니다라는 것을 이 유명한 학자들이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 그러면 자바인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바인은 천구백팔십일 년경에 발견을 했습니다. 발견 장소는 인도네시아의 바로 자바섬입니다. 자바섬에서 발견했다고 해서 자바인입니다. 자, 이게 바로 얼굴의 뼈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무릎뼈하고 치아, 뭐 몸통에 있는 뼈들입니다. 이것을 조합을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바로 이 모형입니다. 좀 사람 좀 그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 좀 비슷하기도 하고 좀 원숭이 조금 그 좀 비슷하기도 하죠. 자, 자바인은 누가 발견을 했느냐? 바로 네덜란드의 외과의사 듀보아라는 사람이 발견을 했습니다. 바로 인도네시아의 자바섬에서 화석을 수집해서 발견을, 어, 발견을 했는데, 바로 그 트리닐 지방과 솔로강 언덕에서 부서진 두개골의 파편 조각과 두 개의 어금니를 처음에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약 일 년이 지난 후에 두개골의 파편을 발견한 곳으로부터 약 십오 미터 떨어진 곳에서 넓적다리 뼈 하나를 또 발견을 해가지고 이것을 천팔백구십오 년 독일의 라이덴에서 열린 국제동물학회에서 이 화석이 바로 우리 인간의 조상인 자바인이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폰 케니그스 발트라는 학자가 천구백삼십 년대에 듀보아가 발견한 똑같은 화석을 발굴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면밀히 조사한 결과 인류의 조상이 아니라 긴팔 원숭이나 침팬지의 화석에 불과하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자, 이 자바인도 인류의 조상이 아니라 바로 유인원, 즉 원숭이의 친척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인간의 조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또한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자, 네안데르탈인입니다. 이것은 천팔백오십육 년경에 발견했는데 바로 독일 디셀도르프 네안데르 계곡에서 발견했습니다. 네안데르 계곡에서 발견했다고 해서 네안데르 탈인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얼굴뼈입니다. 사람하고 지금의 우리 사람하고 거의 유사하지 않습니까? 거의 비슷하죠? 자, 이게 이제 발견 당시의 뼈들입니다. 이것을 조합해서 하나의 모형을 만들었는데, 자, 좀 털이 많긴, 많지만은 인간하고 매우 흡사하죠. 매우 좀 똑같습니다.
자, 네안데르탈인은 독일 뒤셀도르프 동쪽에서 한 칠 마일 떨어진 부퍼탈 근처 네안데르 계곡의 한 동굴에서 이제 천팔백오십육 년에 처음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절반쯤 서서 다녔던 유사인간하고 좀 비슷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과학이 발달하니까 두뇌 둘레는 현대인간과 똑같은 진짜 인간인 호모사피엔스다 라는 것을 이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세계의 네안데르탈인 화석을 갖다가 이제 조사를 했는데, 그들이 현대인보다 치아를 훨씬 오래 그리고 심하게 사용했다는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치아가 굉장히 많이 마모가 되었다라고 이제 그 결론을 내렸는데, 이 사람들의 그 나이를 추정해 보니까 한 백오십 년에서 이백 년 이상 된 사람이다 라고 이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갖고 여러 역사 책이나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좀 봤지만은 거기에는 아무 이게 증거가 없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증거, 바로 성경에 바로 증거가 있습니다. 사람이 백오십 년에서 이백 년 이상 된 사람의 증거가 바로 성경에 있습니다. 자, 아담이 몇 살까지 살았습니까? 구백구십 살까지 살았습니다. 바로 성경에 이게 바로 증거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많은 학자들이 노아 홍수 이전의 사람이다 라는 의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네안데르탈인은 바로 노, 노아 홍수 이전의 사람, 즉 지금의 우리의 사람하고 똑같은 사람이다 라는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그래서 네안데르탈인은 인류의 조상이긴 조상이지만 바로 지금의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호모사피엔스, 바로 우리 인류를 갖다가 이 호모사피엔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러한 용어인데, 이것이 바로 진화를 거듭해서 지금의 인류가 되었다 해서 호모사피엔스라는 진화론자들이 얘기하는 바로 용어입니다. 그리고 현재를 살고 있는 바로 우리들이라는 것입니다. 자, 한복을 입은 사람들인데 아시아인, 유럽인, 아프리카인 이런 사람들 다 지금의 호모사피엔스라고 이제 세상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현재 우리의 인류이죠. 우리의 사람입니다. 자, 사람의 형상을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바로 삼백만 년 전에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진화해서 오십만 전에 자바인이 되었고, 또 이십만 전에 진화를 거듭해서 네안데르탈인이 되었다. 그래서 이것이 또 진화를 거듭해서 호모사피엔스가 되었다라고 세상 사람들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앞에서 보신 바와 같이 모두 다 거짓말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바로 사람의 형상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영적인 존재라고 사, 그 말씀을 하-, 드렸었죠. 자, 영적인 존재라는 증거를 성경 말씀에서 찾아보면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라고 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흙으로 창조하시고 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다고요? 생기를 불어넣으셨다고 했습니다. 바로 영이 있다는 증거가 바로 이 성경 말씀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자, 사람이 영적인 존재라는 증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물에는 네 가지 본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본능은 배고플 때 먹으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자, 토끼가 배고프니까 뭘 먹어요? 바로 배추잎을 먹고 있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본능은 피곤할 때 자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자, 풀밭에서 양이 지금 아주 이쁘게 자고 있죠? 피곤하니까 졸리니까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본능은 무엇입니까? 바로 배설의 본능입니다. 이 개가 그림이지만은 쉬하고 있는 거죠. 배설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본능은 바로 번식의 본능입니다. 엄마, 아빠 양이 만나갖고 이렇게 새끼 양을 낳았습니다. 아주 이쁘죠? 자, 인간에도 똑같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동물의 네 가지 본능은 뭐라고요? 배고플 때 먹으려는 본능, 피곤할 때 자려는 본능, 배설의 본능, 번식의 본능이 있습니다. 자, 인간에게는 여섯 가지 본능이 있습니다. 앞서 보신 바와 같이 동물에 있는 네 가지 본능하고 인간의 여섯 가지 본능 중에 이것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배고플 때 먹으려는 본능. 자, 가족들이 식당에서 이렇게 오손도손 식사를 하고 있죠. 그 먹으려는 본능이 있고, 두 번째, 피곤할 때 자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자, 졸리니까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자고 있는 거죠. 그럼 세 번째, 배설의 본능이 있습니다. 자, 아주 이쁜 화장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대변이나 소변을 어디서 가서 봐요? 바로 이 화장실 가서 보는 거죠. 바로 배설의 본능입니다. 네 번째, 번성의 본능입니다. 엄마 아빠가 결혼을 해서 이렇게 예쁜 아기를 낳았습니다. 이게 바로 번성의 본능입니다. 그리고 동물에 없는 두 가지 본능이 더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본능은 무엇일까요? 경배 대상을 찾는 본능입니다.
자, 이 원숭이가 아무리 훈련을 시켜봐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까? 기도를 할 수 있습니까? 찬양을 할 수가 있습니까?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경배를 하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가 있고 기도할 수가 있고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경배 대상을 찾습니까? 막 지금 절하고 있죠. 지금 돌로다가 이 부처라는 형상을 만들어 놓고 이 앞에서 지금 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찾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형상에다가 지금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 인형한테도 지금 기도를 하고 있죠. 그리고 또 뭐 여신이라고 해가지고 여기다가 또 이렇게 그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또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슬람 종교입니다. 이슬람 종교도 뭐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드리는 하나님이 아닌 자기네들이 만든 그러한 그 형상과 우상의 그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세상 사람들은 이 경배 대상을 이상한 곳에서 자꾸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이렇게 형상이나 이런 걸 만들어 놓고 이게 하나님이다 라고 해서 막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거기다가 그러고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새로운 것을 만드는 본능이 있습니다. 자, 사람은 이렇게 어린아이가 블록을 가지고 있지만은 이렇게 블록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멋진 건물들을 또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 사자 가족들입니다. 이 사자 가족들, 이 아프리카 초원에서 이 사자 가족들은 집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얘들은 십 년 전, 백 년 전, 천 년 전, 이천 년 전이나 사는 집은 똑같습니다. 얘네들이 지금 우리 사람들이 만든 이런 집들 만들 수가 있습니까? 만들었다는 걸 혹시 얘기 들어보셨나요? 못 들어보셨죠? 얘네들은 영이 없기 때문에 뭔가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은 영이 있기 때문에 이게 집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옛날에 움막을 사람들이 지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기술이 좀 더 이렇게 그 발전을 하면서 또 다른 거, 바로 이 기와집도 우리가 지었습니다. 이 기와집들. 그 옛날 사람들은 이 기와집에서 우리가 살았습니다. 그리고 더 발달하니까 이렇게 멋진 집을 또 지었습니다. 이런 멋진 집 한번 살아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멋진 집을 짓다 보니까 이렇게 또 높은 빌딩을 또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빌딩을 이 사람들은 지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왜 그렇죠? 바로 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건물, 멋있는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원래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세 가지 복을 주셨는데 첫 번째 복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영적인 존재로 사람을 지으셨다는 것입니다.